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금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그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단락은 아, 예수님을 산헤드린 공회, 그 당시 유대의 가장 최고의 의결, 유대인들의 가장 최고의 의결 기구였습니다. 아, 종교적인 문제, <coughs> 유대인들 자신들의 어떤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의 최고 의결 기구였어요. 물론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으나 아, 일정 부분 자신들의 전통이나 관습이나 그런 부분들은 유대인들 자치적으로 해결을 하라는 의미에서 산헤드린 공회라는 그런 의결 기구가 있었습니다. 자, 거기에 이제 예수님을 재판에 붙여서 그 산헤드린 공회가 이제 어, 결정을 하고 어, 산헤드린 공회가 고소를 해요. 그래서 로마 총독인, 당시의 총독인 빌라도에게 고소를 해서 빌라도가 일 차 예수님을 신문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헤롯 대왕에게, 헤롯 왕에게, 갈릴리 지역의 분봉왕이었던 헤롯 왕에게, 정확히 말하면 헤롯 안디바에게 그 이제 예수님을 넘기게 됩니다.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 내용인데, 자, 한 절씩 보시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그랬습니다. 끌고 갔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 신성 모독이다, 예, 죽여야 된다. 자신들의 마, 뭐 그냥 마음대로 멋대로 그렇게 결정해 놓고, 당시에 그 산헤드린 공회는 사형, 그, 그 사법권, 형을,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그런, 아, 권한이 없었어요. 예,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빌라도에게 끌고 갑니다. 그러면서 이 절, 고발하기를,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자칭 왕 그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그 세 가지 제목으로 지금 고소를 했어요. 그런데 에, 백성을 미혹했다라는 거, 그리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라는 거를 금했다는 거, 이거 다 거짓말이거든요. 근데 이제 자신들의 어떤 종교적인 문제요, 윤리 도덕적인 문제를 가지고서는 빌라도에게 가봤자 소용이 없기 때문에 세금 문제를 황제에게, 로마에 세금 바치는 거 하지 말라 그랬다. 그 다음에 자칭 왕이라 그랬다. 그 말은 반역죄, 반란의 의도가 있다.
그래야 이제 로마 총독, 로마에서도 이 사람을 그래 하고 이제 힘을 실어줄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그렇게 거짓 증언을 빌라도에게 하게 됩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종교 지도자들이. 자, 그러자 삼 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예수님에게 물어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물어요. 저 사람들이 하는 말이 사실이냐 이거죠. 음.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빌라도는 예수님이 죽을 만한, 사형을 받을 만한 죄를 짓지 않았다는 걸 알았어요. 사 절을 보시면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그랬어요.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음, 어떻게 보면 이때까지만 해도 빌라도는 정상적인 판단을 내려 생각, 사고를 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라는 것, 죽을 죄가 없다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자, 그렇게 얘기를 하자 오 절 보니, 오 절을 봅니다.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 고소하러 왔던 그 무리들이 더욱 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쿠데타를 일으키고 민란이 백성들을 주도해가지고 그런 민란을 일으켰다는 거예요. 자, 그러자 빌라도가 갈릴리에서부터 왔다라는 말을 듣고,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라고 물어요. 이거는 그 갈릴리 사람이면은 갈릴리를 관할하고 있던 관할 왕 지역의 관할 지역의 왕인 담당자가 헤롯이거든요. 그러니까 헤롯에게로 보내려고, 즉 책임을 전가하기 위해서 예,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이제 빌라도가 알게 돼서 헤롯에게 보내요. 빌라도의 어떤 골칫거리를 그냥 글로 넘기는, 공을 뜨거운 감자를 넘기는 것처럼 예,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때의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었어요. 예, 와 있었던 거예요. 예루살렘에. 자, 그래서 팔 절을 봅니다. 헤롯이 이제 헤롯에게 넘겨졌어요. 자, 그래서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그랬습니다. 왜 기뻐했느냐? 소문은 익히 들었어요. 이는 왜냐하면 그의 소문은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 지 오래였고 보고 싶어 했어요. 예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기적과 이적을 막 나타낸다더라. 에? 에. 그래서 보고 싶었는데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다. 여기도 기록하고 있어요. 어떤 기적과 이적을 자기 앞 직접 보고 싶었던 거죠. 눈으로. 그래서 예수를 보고 기뻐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절을 봅니다. 여러 말로 물으나, 여러 가지 말로 물어요. 어? 이것도 기, 네가 이적을 나타낼 수 있냐, 기적을 일으킬 수 있냐, 여러 가지 물었겠죠. 이거 해볼 수 있냐, 이런 어떤 이적을 뭐 기적을 행할 수 있냐. 그러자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당시에 여기 지금 헤롯 왕은 세례 요한을 죽인 왕이었고, 그리고 그, 그의 아버지는 누구였냐 하면 헤롯 대왕이라고 나오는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이제 나셨을 때 베들레헴에서 두 살 미만의 모든 남자 아기를 죽이라고 명한 사람이 헤롯 대왕이야. 그게 아버지야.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헤롯 안디바야. 얘 세례 요한을 죽인 왕이야. 그러니 예수님 입장에서는 아주 원수 같으면 원수지요. 아주 못된 왕이죠. 그런데 자기한테 예수님에게 재롱을 피워보라는 식으로 야, 기적 좀 일으켜봐. 이적 좀 나타내봐. 그러니 예수님이 대답, 무슨, 무슨 그런 사람한테 대답을 하겠어요. 응? 대답할 가치도 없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인내를 하셔요. 응? 어떻게 보면은 싸대기라도 때리고 싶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아니면 신적인 능력으로 음, 불을 내리든지. 음? 자, 그런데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인내하십니다. 음? 메시아로서의 다, 당신이 걸어가야 할 길을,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인내하시고 아무 말씀을 안 하셔요. 십 절을 봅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계속해서 지금 그 주위를 지켜보고 있다가 상황을 보다가 죽여야 된다고, 이 사람 못된 사람이라고 계속 고발하는 거예요. 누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말씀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는 직책을 맡고 있는, 말씀을 가르치고 해야 될 그런 직임을 맡고 있는 그 사람들이 말씀의 본체이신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죽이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그런 장면이에요. 십일 절을 봅니다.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그랬어요. 왕이 군인들과 함께 같이 예수를 희롱하고 조롱했대요. 왜요? 대답 안 하니까. 왜요? 기적과 이적 안 보여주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무시당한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업신여기고 조롱하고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그랬어요. 왜 빛난 옷을 입혔냐 하면 이 빛난 옷은 자칭 왕들이 입던 그러한 종류의 그 환한 빛난 옷이에요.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걸 입히고 조롱한 거죠. 그래서 빌라도에게 다시 보내요. 헤롯도 예수, 이 말은 다시 보냈다는 얘기는 헤롯 왕 자신도 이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어떤 죽을 그 사형을 내릴 만한, 받을 만한 죽을 죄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다시 빌라도에게 보내요. 자, 그러면서 지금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이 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시의 그 역사가들의 기록을 보면 성경뿐만 아니라 다른 역사가들의 그 이집트의 철학자요 역사가인 필로라는 사람도 자신의 책에서 헤롯과 빌라도가 사이가 좋지 않았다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뿐만 아니라. 그런데 헤롯과 빌라도가 그 이전에는 원수처럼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는데 이 예수님의 문제에 있어서는 서로 친구가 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문제에서는 서로 서로 같은 생각, 또 서로 서로 위해주는 척 하면서 관할 지역이 당신 관할이니까 이 사람 당신이 처리하십시오. 이게 대우하는 것처럼. 그러나 이쪽도 보니까 이게 아니야. 이거는 뭐 죽일 문제는 자기에게 능력이 없으니까, 권한이 없으니까 총독이었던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다시 보내요. 아, 나에게는 이런 권한이 없으니 예수를 당신이 알아서 처리하시오. 원수처럼 지냈던 사람들이 친구가 됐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단락, 오늘 말씀에서 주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스토리요 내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건 빌라도도 헤롯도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 재판이라는 것은 공의에 따라서, 진리에 따라서, 정직에 따라서 정직하게 내려져야 되는 게 재판인데 빌라도도 헤롯도 그 책임을 다하지 못했고 권세 있는 자로서, 그 맡은 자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공을 서로 책임을 떠넘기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대제사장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나라는 것을 사실 계속 언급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의 기득권과 자신의 위치, 자신들의 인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고 마는 그런 죄를 범하고 맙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내 위치, 내 기득권, 내 자리를 잃어버리기 위해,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왜곡하고 거짓으로, 불의로 행하는 때가 있지 않나. 우리도 충분히 그럴 수 있음을 늘 조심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늘 자기 자신을 비춰서 정직하게 그리고 공의대로 행하고 또 판단하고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된 천국 백성된 크리스찬으로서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헤롯 왕의 조롱과 헤롯 왕의 희롱, 이 모든 것을 참으셔서 인내하신 이유는 당신께 주어진 메시아로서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와 목적, 또 사명이 있을 텐데 그 하나님이 보내신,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인내해야 되고 참아야 되고 때로는 조롱당하고 핍박당해야 될 때에도 예수님처럼 잘 인내하고 잘 참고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도록 노력하고 힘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시작하게 해주시니, 하루를 살게 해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빌라도와 헤롯 안디바는 예수님께서 죄가 없는 걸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책임을 떠넘기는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아버지, 정직하게 공의대로 재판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정치적인 판단과 또 사람들의 인기를 위하여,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하여, 사람들의 눈을 눈밖에 나지 않게, 않게 하기 위하여 정의대로 공의대로 재판하지 않는 책임을 떠넘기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공의대로 또 정의롭게 또 진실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천국 백성된 저희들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주어진 사명을, 메시아로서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하여 인내하시고 그 조롱과 희롱을 참으셨던 것처럼 저희들에게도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함에 마치려 함에 아버지, 희롱과 조롱과 핍박과 어려움이 오더라도 인내하고 잘 참고 주어진 길을, 주신 사명을 잘 완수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